지금 해달라고? 아, 그때 하자니까 지금 별로 소울이 안 오는데. 때려쳐? 아니, 해드릴게요 형님. 장난이야. <laughs> 보내세요 보내세요 형님. 그렇다고. 아, 말이 그렇다는 거지. 제가 <laughs> 뭘 때렸죠. 장난 장난. 자, 이거는 우선 형님 아이디인데 작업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형님 아이템이 별로 없는데? 이거 130개밖에 없는데? 이거 아이템 될란가? 상점에서 사라고요? 와, 다이아 5600개? 많은데? <laughs> 다이아 5600개 좀 많은데? 이런 거 왜 갖고 있는 거야? 아, 나중에 50대 레벨 때 쓰실라고. 퀄리티 아니 아이템 아니면 안 쓰긴 하는데. 장갑! 형님 장갑이 지금 43렙째에다가 공속 5%짜리예요. 이거 다시 띄우죠. 장갑 요거 쓸게요. 49짜리 13%. 무조건 퀄리티 있는 아이템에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한번 띄워봅시다. 목표는 공속, 치명타, 치피 이 정도? 40제는 몇 티어까지 뜨지? 그래서 좀 기다리셔야 될 텐데. 7tier도 뜨네. 잘 안 뜨는 것 뿐인가? 공속 6% 나쁘진 않다. 아, 이거 똥인데? 치명도, 공속의 치명도. 이거를 하나 쓰기 좀 그렇다. 써? 아, 칼에다 써야 되는데 만약에 하더라도. 칼이 46제네? 이건 이거 한번 써보죠. 이거 지금 만든 거. 지금 형님 쓰는 것보다도 데미지 좀 많이 증가할걸? DPS 100 증가했죠? 나쁘진 않다. 없으면 사라고? 사기는 좀 아까워요 형님. 이거 하나에 2보석이거든요. 2보석. 너무 아까워 수치가. 치명도를 조금 더 올려볼까요? 수치. 됐다. 치명도 딱 하나만 하자. <laughs> 너무 많이 올리면 좀 그렇고. 그리고 형님 다음 칼이 문제인데 칼이 지금 퀄리티가 자기 안 돼 있는 거예요. 이러면은 칼 쓰기가 좀 그렇습니다. 칼은 무조건 무기는 한 손 칼로 가신다고 하시면은 형님 레벨이 지금 53이니까 50 이상으로 퀄리티 15% 검색. 소환 너프 될 것 같은데 뭘로 갈까요? 소환이요? 근데 소환 계속 하셔도 된다는데? 너프돼도 그냥 뭐 아무런 데미지가 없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물결 도검 괜찮다 형님. 물결 도검. 기본 베이스가 지금 178. 이거 높네. 178 좋네. 어? 189 있네? 아, 이 새끼 뭔데 1500원에 올려놨어 이거? 아, 가격 좀 개념 있게 올리자. 178이 제일 나을 듯. 가격이 지금 보니까 너무 다 쓸데없이 비싸고. 어이구 어이구. 초기화 10개. 자, 다이아를 루비로 바꿨고요. 구매. 소환수 렙 높이는 거 낭비일까봐 고민 중. 소환수로 갈 거면은 완벽하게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고 애매하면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칼 한번 오지게 한번 좋은 거 한번 띄워봅시다 형님. 공피. 아, 근데 장비 요구 저거 뭐야? 장비 요구가 좋지 않은데? 장비 요구 능력치 마이너스 저거 빼주라. 3, 2, 1. 고마워. 이상한 거 날렸네.
오, 와, 잘 떴다. <laughs> 공격 피해에다가 물리 피해. 나쁘지 않아. 치명타. 치명타. 적중도 좋지. 3, 2, 1. 변신. 치명도 74%. 잘 떴다. 이거 쓰면 돼요, 형님. 옵션 추가. 공격 피해 18%. 뭐야 이거? 야, <laughs> 여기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템이 떴는데요. 잠깐만요. 수치 바꿀 거 있나? 아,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템이 떴는데 공격 피해 우선 수치 바꾸고요. 최대로 땡기고 32, 31 만족. 물리 피해 21, 30에 20, 30에 20. 으뜸은 아니고 한번 껴볼게요, 형님. 데미지 차이 얼마나 증가하나. 짠. 1800 늘어났다. <laughs> 이거 하나 때문에 1800 늘어났다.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 손봐야 될 아이템이 어디 있나 봅시다. 아, 형님 어깨 이거 왜 이래요? 어깨 이 친구 왜 이거 주저 있죠? 어깨가, 아 맞다. 반지랑 목걸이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 재료가 될라 몰라. 우선 반지 두 개 조져봅시다. 진짜 많이 올라간 거야 저 정도면. 50 이상의 옵션이 이제 물리 피해죠. 고유 물리 피해 플러스 추가. 45부터 물리 피해가 있네요. 45 다음에 껑충 뛰어갖고 올라가지기 때문에 그럼 가격 낮은 걸로 한번 배열. 즉시 가격가를 설정을 안 해놨네. 여기 있다. 10원. 4. 그 다음에 10원짜리가 없네요. 형님 이거 20원 주고 사도 돼요? 이거 다 써도 돼? 아, 원래 이렇게 사면 안 돼요. 이거 다이아가 되게 중요한 건데 지금은 급하니까 이렇게 살게요 우선. 자, 우선 반지 두 개 샀어요. 솔직히 지금 형님 이 반지 그냥 껴도 데미지 올라가요. 맞죠? 이 반지 그냥 껴도 데미지 올라가죠. 그러니까 형님이 지금 끼고 있는 반지가 그만큼 안 좋다는 거야. 자, 반지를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 자, 갑니다 형님. 반지. 얘 먼저 작업 한번 해보자. 제가 노리는 거는 물리 피해입니다. 4tier 물리 피해 안 좋죠. 헉, 공속의 물리 티어다. 아, 공속의 물리 가자. 7tier 공속 뜨면은 형님 좀 편하게 사냥하실 텐데 4tier? 우선은 형님 재료가 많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아끼면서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3개 띄우면 바로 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양이. 재료를 다이아로 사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형님. 재료를 다이아로 사는 순간 손해가 막 심해. 공격 속도 5tier 이상, 물리 피해 5tier 이상짜리로 맞출 거라서 재료가 그만큼 될 줄 모르겠어. 아, 이거 좋은 게 안 뜬다 형님. 공격 속도 7tier. 아, <laughs> 제발 제발. 골드 확률 3%. 저거 뭐냐 저 새끼 저거 골드 확률 저거 뭐지? 나이스. 제거 잘 됐고요. 3, 2, 1. 물리 피해나 근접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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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피 피 피. 번개 저항력. 아, 이거 공격 속도 지울 것 같은데 이거. 그래. 번개 저항력 가져가자. 3, 2, 1. 아, 능력치 1 씨. <laughs> 1tier의 능력치 1. 이건 능력이지. 저거 지워주겠니? 지워주겠니? 아, 능력치 1은 쓰라고. 제발 저거 나 쓰기 싫은데 친구야. 아, 안 뜬다 형님. 이거 공격속도 지워질 것 같아. 아이씨, 공격속도 <laughs> 지워졌어. 아, 이거 원래 옵션 고정하는 게 있어야지. 게임이 너무 하드해. 아니, 옵션 유지를 안 하고 어떻게 저걸 다 띄우란 말이야. 저랩 때 꼭 맞출 필요는 없어요. 이 작업을 하는 거는 지금 형님이 의뢰를 주신 분께서 게임이 너무 데미지가 안 나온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데미지를 극으로 올리려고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굳이 작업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잘 잡으면은 그냥 잘 잡는 대로 그냥 쭉 미시면 돼요. 타다시 게임 하는데 지장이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아이템은 하나 선보셔야 됩니다. 헉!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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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형님 보세요. 근접 피해, 치명타 피해, 치명도. 공속은 없어. 공속은 나중에 그 뭐예요? 그 재래시장 가가지고 하나 사세요. 지금 저는 못 사드립니다. 자, 샀다. 공속 사왔다. 아, 재래시장에서 공속 제가 사왔어요. 자, 공속 제가 재래시장 가서 바로 사왔어요. 자, 이거 그럼 꿀 옵션만 <laughs> 꿀 옵션만 다 붙은 거예요. 네, 이렇게 템 세팅을 하시면은, 자, 이거 한번 껴볼게요. 자, 현재 피린드 DPS 9600. <laughs> 형님 이거는 좀 끼고 가시다가 요거 네모 박스 하나 생기시면 네모 박스 하나 돌리세요. 요거 아직 옵션 하나 두 개 덜 붙었어. 이거는 그러니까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는데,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은 옵션이 공격적인 게 뜰 이유는 없어요. 이제는 여기에 뭐 생명력이나 저항력 같은 거 박을 정도고. 이거 박스 사라고요? 아, 형 박스 이거 하나에 600 보석이라서 이런 건 쓸데없이 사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사면 안 돼요. 저런 거 사지 마세요 형님. 또 돈 많다고 딱 샀다가 이거 저한테 진짜 형님 혼납니다. 저런 거 사는 거 아니에요. 말씀드렸어요. 사냥하면 나와. 그때 쓰면 돼. 지금 여러 형님들 이거 업그레이드 해봤자 좋은 거 안 떠요. 공격력 관련된 거 안 뜬단 말이야. 이거 하지 말라고. 어떻게 혼낸다고? 내가 보면 알지 여러분들. 게임하면서 제가 콜라 형님 아이디 계속 보거든요. 근데 여기에 옵션이 두 개가 추가돼 있다. 이 형님 내가 귓속말로 욕할 거예요. <laughs> 그거 왜 샀냐고 형님. 아 진짜 형님 그거 사지 말라니까 이러면서. 자, 반지, 다음 반지 한번 넣어볼게요. 다음 반지는 이건데 물리 피해가 20%가 붙어 있긴 한데 기본적인 옵션 자체는 굉장히 나쁘죠. 이거는 네, 갈아버릴게요. 믹서기에다가 윙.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재료가 뭐 50개면은 띄울 수 있을 듯. 50개까지. 근접 피해 치명도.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공속 하나 띄워줄래?
힘? <laughs> 힘을 띄운 거야 지금? 자, 공격 치명도나 힘 하나 지워봐봐. 개새끼. <laughs> 너는 아주 그냥 와, 아주 신박한 걸 지우네. 새끼 저거 나쁜 새끼야 저거. 제일 중요한 걸 지우잖아. 저것 때문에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물리 피해 아, 나쁘지 않은데. 공속 치명타 피해. 이거 한번 도전해봐. 이거 한번 올려보죠. 공속만 뜨면은 이거는 쓸만해요. 3, 2, 1. 야, 왜 그랬냐. 발바리 치와와 바로 떴죠? 자, 이거 끼면 또 데미지 한 1500 올라갑니다. 공속이 또 바로 떠주네. 자, 1800 올라갔죠? 자, 그래갖고 지금 DPS 18,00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18,000, 여러분들 16,400까지 끌어올렸는데 지금 이 형님 목걸이 지금 고장났거든요. 자, 이렇게 쫙 검색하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 형님 레벨인데 낮잖아요. 그죠? 렙제가 왜 55렙 게 전부지? 형님 이거 목걸이는 55레벨 걸로 작업합시다. 이거 경험치 이거 1시간 사냥하면은 1시간 반 사냥하면은 렙업 하시거든요. 55 찍거든요. 이거는 55렙 찍고 나서 그 다음 바로 끼세요. 아, 55레벨 있네. 아, 이거 사나 이거 구해놨네 형님. 잘했어요. 창고가 너무 여유롭다. <laughs> 네 칸이나 뚫었어. 형님 이거는 절대 다이아로 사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형님 파밍해가지고 나온 아이템 팔아갖고 루비로 사는 겁니다. 다이아로 사면 저한테 혼나요. 아셨죠? 아, 이거 목걸이 이걸로 한번 작업해볼 거예요. 지금은 못 껴. 근데 지금 낀 걸로다가 그냥 대충 한번 작업해볼까? 아니야. 요거 띄우고 나서 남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죠? 물리 피해 29%. 아, 5tier. 우선 도전. 애매하죠? 아, 이거 형님 제일 중요한 걸 까먹고 있었네. 깡 물리 피해가 붙어. 봤지? 붙는다고. 새끼가. 골드 확률 지워봐. 말 잘 듣네. 물리 피해 잠깐 줘봐. 야, 지능적인데? 잠깐 다시 한번 저거 좀 지워봐. 아, 근데 지울 정도의 가치는 아니야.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면 저기 5tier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연습만 해볼게요. 아쉽죠. 근데 이거 껴도 데미지 1000 이상 올라갑니다. 아, 이거 장담해요. 1000 이상 올라가는데 이걸로 만족 못하지. 지워. 야, 이거 진짜 <laughs> 물리 피해 7tier. 깡물리 피해 시작. 깡물리 피해 주세요. 처치 생명력. 여기서 하나 딱 주면 완벽한 그림. 아, 이거 아깝다. 너무나도. 형님 우선 이거 그냥 쓰실래요? 근데 목걸이는 이거 수술 다시 해야 되는데 재료가 부족해. 이거 적어도 한 400개씩 있어야 돼 형님. 400개 400개. 우선은 요거 그대로 우선 쓰세요. 우선은 쓰시고 나중에 한번 재수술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알겠죠 형님? 깡 물리 피해가 붙어야 되거든. 그거 안 붙으면은 이거는 그렇게 좋진 않아. 물리 피해와 물리 피해, 깡 물리 피해가 있으면은 아주 그레이트한 아이템인 거지. 우선 요거는 저장해놓고 세이브.
세이브 해놓고 요거 연습용 하나 있으니까 연습용으로 한번 다시 띄워볼까요? 이러면 좀 손해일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이게 더 좋으면 저거 팔면 돼요, 형님. 그냥 물리 피해와 물리 피해 퍼센테이지 7tier 좋았잖아 아까. 물리 피해 이걸로 안 되죠. 적어도 7tier. 목걸이는 투자할 만하다. 여여여여여여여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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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다 쓰겠다. 다 쓰겠다. 재료가 없어 형님. 재료가 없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지금 형님이 쓰고 있는 목걸이 튜닝 갈게요. 저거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파밍 하셔야 돼요. 형님 지금 쓰고 있는 목걸이 튜닝 갈게요. 얼마 안 남아서 됐다. 아우. 기회는 딱 한 번이야. 물리 피해 22%. 아까 형님께 이게 4tier였나? 어차피 이거는 금방 2레벨만 키우면 바꿀 거기 때문에 그래 높게 투자할 필요는 없어. 아, 이거 안 뜨면은 형님. 아씨, 이거 안 돼. 형님이 원래 쓰던 것보다 훨씬 좋아 이게. 자, <laughs> 됐다. 물리 피해랑 물리 피해 떴다. 이러면은 17,000 가는 거야. 형님 이 목걸이보다 모르겠다. 이거 깡물리가 붙어가지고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무조건 저기에다가 물리 피해랑 물리 피해 넣어야 되거든, 두 개. 근데 못 집어 넣어가지고. 어쨌든 지금 어느 정도 세팅은 끝났어요, 형님. 사냥 한번 해봅시다. 형님 평균 데미지 몇 나왔어? 기억나세요 혹시? 평균 데미지 3000 나오네. 나쁘지 않다 형님. 크리티컬 데미지 5000 나오고. 이 정도면 사냥하기 괜찮지, 그죠? 나쁘지 않죠? 형님 원래 제가 세팅해주기 전에 DPS가 몇이었는데요? 조펠 때마다 2000 초반대였어. 지금은 3000 초반에서 3000 중반까지 올라가거든요 형님. 조디악 좀 봅시다. 조디악이 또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조디악이라 하면 요건데 우선 1레벨부터 볼게요. 이거를 형님 왜 5개를 찍었나? 아, 공격 속도 세팅을 맞추셨네. 초반에는 공격 속도? 그래요. 아이고, 물리 피해랑 공격 속도를 또 다 주셨고. 이건 저랑 똑같네요. 그죠? 근접 피해, 치명도 잘 가셨다. 정석대로 잘 갔어. 아, 난 이게 이것도 잘 갔는데? 공격 속도 5% 증폭인데? 나쁘지 않은데? 근접 피해 15%. 잘 갔는데? <laughs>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잘 가셨는데? 아, 요거 트릿하면 돼요, 형님. 예리함. 근데 예리함이 이게 뜰지 안 뜰지는 잘 모르겠어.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이대로 쭉 가시면 될 듯. 이대로 쭉 가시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문제예요, 형님. 나중에 부패라는 걸 찍게 되는데 여기 지금 10업만 정도 더 하시면 11업 정도 더 하시면 이 스킬 트리가 열리는데 지금 여러분들 버그가 있는 건 아시죠? 한 손 테크 트리 이거 안 됩니다. 적용이 안 됩니다. 저 한 손검인데 이거 찍어도 데미지 증가가 안 돼요. 이거를 데미지 증가가 된다면은 여기서 100% 이상 땡길 수 있는데 대략 데미지 증가가 안 됩니다. 버그예요, 버그. 지금 제가 문의사항 보내놓은 상태고 형님 조디악은 따로 건들 필요 없겠다. 이 정도면은 아주 nice, very nice지. 약간 이동 속도가 조금 늦은 것 빼고는 다 좋아요. 이 휘린드 돌 때 여러분들 이동 속도가 좀 빨라야 재미가 있거든요. 이동 속도가 느리면 재미가 없다고, 재미가. 근데 지금 71렙째 신발을 신기 전까지는 71 티어, 71 아이템 등급 신발에는 근접 피해가 최대 50% 이상까지도 붙는데 그 전에는 카오스 저항력, 뭐 저항력 땡길 수 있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이동속도 신발을 추천드립니다. 많이 세졌네. 많이 세졌지 형님. 아이템이 중요하다니까. 형님 이제 도는데 걱정 없어요. 저도 예전에 이렇게 써왔어. 53렙 때 이템 세팅이면 저보다 더 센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바퀴 돌면 여러분들 경험치가 한 20% 정도 올라요. 그래서 이거를 무한적으로 이렇게 도시면 돼요. 아 참 여러분들 그 요번에 설날 때 28일 펫 이용권 주는 건 아시죠? 뭐 자기들이 미안하다고 설날 이벤트로다가 그걸 준다고는 하는데 접속만 하면은 된다고 하니까 7일차 보상인가 그때 준다고 하네요. 참고만 하고 계시라고. 펫 준대요, 펫. 지속되는 아픔. 아, 지속되는 아픔. 형님 이거 출혈이 얘가 왜 노란색이지? 아, 뭐 상관은 없을 테긴 한데. 형님 얘 있죠, 얘 추가 물리 피해. 얘를 최우선적으로 키우세요. 스킬룬 안 쓰셨다고? 스킬룬은 형님 쓸데 없어. 지금 형님은 웬만한 거 다 스킬룬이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링크룬이 필요하지 스킬룬은 필요 없어. 노란색 링크룬 노란색 사라고? 아이 그 사지 마요 형님. 그거 사는 거 아니야. 요거만 나중에 추가 물리 피해만 조금 뭐 노란색 링크룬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은 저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아 뭐만 하면 사지 말 <laughs> 아니 제가 여러분들 사지 말라고 하는 거는 너무 그 가성비가 안 나오는 걸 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형님. 자, 형님 어쨌든 이렇게 코카콜라 형님의 스펙을 키워보았고요. 형님은 앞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도 많고 이 머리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퀄리티 안 돼 있는 거, 갑옷도 마찬가지로 퀄리티가 안 붙어 있는 걸 쓰고 계시거든요. 머리, 경갑, 갑옷, 신발 이거는 다 바꿔주셔야 됩니다. 지금 근데 지금 재료가 없어갖고 제가 못 해드려. 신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초반에 쓰기 좋은 신발, 아, 이거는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맞아. 센 바람 발톱. 요거 나쁘지 않아. 근데 비싸다? 비싸다? 형님 요거 써보실래요? 게임하는 거 좀 재밌어지는데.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은 우선은 보스 못 피하는 것도 좋고 나쁘지 않아. 사?
그래. 백다이 하면은 이거 해자다. 해자예요, 형님. 자, 지금 이동속도 이렇게 좀 답답해 보이는데 이거 끼는 순간 갑자기 더 빨라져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죠. 이게 빠른지 안 빠른지. 근데 게임을 직접 하는 사람은 이게 빨라요. 아까 뛸 때는 여러분들 뒤에 연기 안 났잖아. 지금 연기 나잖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면을 밟고 뛰고 있다? 아니죠. 공기를 밟고 뛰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빠르다는 거예요. 완료됐고 형님 들어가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약 파는 거 아니고 진짜로 좋다고. 진짜로 좋으니까 내가 하는 말이지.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 세팅을 맞춰 보았습니다.